기도하다, pray, 동사입니다. 기도, 명사는 prayer. 기도하다, pray, 기도, prayer. 기도합시다. 영어로 let us pray, 줄여서 let's pray. 함께 기도합시다. 그러면 let's pray together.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 그 기도를 듣는 대상을 부르죠. God, Father, Lord. 하나님, God, 아버지, Father, 주님, Lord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다른 이름들을 덧붙일 수 있겠죠. Abba Father 그러면 아빠, 아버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6절에도 나와 있듯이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를 영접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Father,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있겠지만 친근하게 아빠, 아버지, 즉 Abba Father 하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또 사랑하는 주님 이렇게 부를 수도 있겠죠. Dear Lord. 그리고 나의 주님, My Lord 또는 Dear my Lord. 그런데 우리가 영어로 기도하는 경우는요, 주변에 다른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영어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our가 많이 붙겠죠. 우리의 아버지, our Father. Our Father in heaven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바로 마태복음 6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Our Father in heaven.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Hallowed be your name. 지금 여기 보시면요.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주님이 미리 아시고 이렇게 부르셨죠. 주님과 우리는 형제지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Our Father in heaven. 그리고 여기 지금 핑크색으로 조금 굵게 한 이 부분들 모두 동사입니다. 동사의 원형인데요. 명령문입니다. 기도문에는 명령문이 많이 나옵니다. 조금 의아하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명령문입니다. 기도는 간단 명료하게 아버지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 마음의 생각을 다 보고 계시고 읽고 계시는 아버지시죠.
Hallowed be your name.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Your kingdom. 당신의 나라 또는 왕국이 come, 임하옵시며 Your will, 이럴 때 will은 뭐뭐일 것이다 라는 조동사가 아니고요. 뜻이라는 명사입니다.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당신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As는 뭐뭐처럼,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Give us 역시 명령문이죠. 주십시오. Today 오늘 our daily bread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그런데 지금 이 구절 바로 앞부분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생략하고요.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또 이 뒷부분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지금 이 노란 글씨만 영어로 보고 있습니다. Thy Father which is in secret, 은밀한 중에 또 다른 번역에서는 unseen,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중언부언, 이것은 use not vain repetitions, 헛되이 repetitions, 반복해서 했던 말 또 하고 그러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좀 전에 보았던 주님의 기도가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 주님의 기도를 또 아무런 뜻 없이 암송하듯이 읊조린다면 그 또한 지금 여기에 말씀하신 주님의 마음과는 다른 것이지요. 좀 전에 그 기도는 샘플입니다. 즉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구하는 우리 주님의 전적인 순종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기도는 simple, 간단, 명료한 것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명령문으로 기도해 보겠습니다. 축복해 주십시오. Bless us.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Have mercy on us. Mercy가 긍휼입니다. 또 be with us. 우리와 함께 해 주십시오. Help us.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그 다음 give us, fill my heart, keep me 이러한 또 문장 뒤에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give us에서 us는 우리에게죠. 여기서 문장이 끝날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이 뒤에 있어야 되겠죠. 평강을 주십시오. 그러면 give us peace. 또 나의 마음을 채우는데요. 무엇으로 with 들어갑니다. 평강으로 제 마음을 채워주십시오. Fill my heart with peace. 당신의 사랑으로 채워주십시오. 그러면 with your love. Keep me 지켜달라는 건데요. 뭐뭐로부터이기 때문에 뒤에 from 오겠습니다. 악한 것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십시오. Keep me from anything evil. 그리고 좀 전에 우리가 봤던 help us 뒤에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동사의 원형이 옵니다. humble, 낮은 마음입니다. 마음이 낮아야 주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 능력으로 우리는 주님에게 사용을 받을 수 있겠죠. Help us be humble. To 부정사 to 사용해도 되고 생략해도 됩니다. 이제 같은 명령문 같지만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한 그 약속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시편 3편 8절입니다. Salvation belongs to the Lord. 구약에서 LORD 모두 대문자로 쓰여 있으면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라고 기도 중에 그대로 말씀을 드립니다. 즉, 구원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이죠. 또 시편 33편 The plans of the Lord stand forever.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선다. 결코 실패하는 일 없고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우리가 그대로 기도 중에 말씀드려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이제 문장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겠습니다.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와의 대화이니까요. I praise you. 저는 당신을 찬양합니다. 또는 I praise the Lord. 이렇게 주님을 찬양합니다. 또 두 번째, I'm in need of you. 이럴 때 need는 명사입니다. 그런데 need를 그냥 동사로 쓰면 I need you 해도 되겠죠. 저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토로할 수도 있는 이유는요. 빌립보서 4장 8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그 7절 뒷부분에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기도, 정말 아름다운 기도인데요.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우리 마음을 그냥 토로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으로 기도할 때 앞에 we pray 하고 붙이면 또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Pray 뒤에 주어 동사, 즉 문장이 옵니다. That 생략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Your unfailing love may rest upon us. 이것도 시편에 나와 있는데요. Unfailing, 당신의 확실한 사랑이 우리 위에 임하기를, rest, 머물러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에서 조금 주의할 부분에, 주목할 부분에 바로 may입니다. 기도문에는 이렇게 may라는 조동사가 we pray 또는 I pray 뒤에 문장에 들어갑니다. 기원을 나타내는 조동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냥 may만 하고 곧장 문장이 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좀 전에 we pray 하고 뒤에 주어 동사가 왔는데 그때 거기에 may가 들어 있었지요. 그런데 may로 시작하는 기도는 뒤에 또 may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may your kingdom come 이런 식으로요. 당신의 나라, 왕국, 우리 주님이 왕이 되어서 오시는 그 왕국이 come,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라는 문장이 되는 것이죠. may 뒤에 그냥 문장. 감사 기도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Thank you 이렇게만 해도 되겠죠. Thank you, Lord 이렇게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덧붙이고 싶으면 명사가 올 때는 for 사용합니다. For your great love, 당신의 큰 사랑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지금 명사 구죠. 명사인데 이렇게 다른 말들이 들어가서 두 개 이상의 단어가 있기 때문에 구입니다. 하지만 주어 동사가 없죠. 여전히 명사 구, 전치사 for 사용했습니다. 또 Thank you for your grace and mercy. Grace, 은혜와 긍휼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또 thank you 뒤에 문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역시 that 생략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당신이 결코 우리를 떠나시지 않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러면 thank you, you never leave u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도를 마치면 Amen 하죠. Amen 영어식 발음이고요. Amen 하면 헬라어에 가까운 발음입니다. 뜻은 그렇게 될 줄로 확신한다 이런 것이죠. 그리고 In Christ's name I pray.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해도 되고요. 또 In the name of Jesus I pray. 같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좀 전에 여기에 In Jesus' name I pray 해도 됩니다. 여기에 원래는 s가 있죠. 예수의 이름. 그런데 이렇게 s로 끝났기 때문에 s를 생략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발음은 뒤에 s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Jesus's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저희에게 있어서 이 발음은 사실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의 이름으로 In His name I pray 해도요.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또 이 부분이요. 사실 이 부분은 형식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서 주님께서 이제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아버지께서 시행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요. 우리 속에 그리스도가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다면 아무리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도 그것은 그리스도의 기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기도는 형식보다도 그 실제의 의미가 더 중요하겠죠. 이제 우리 연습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여러분이 해보십시오. 오늘 제가 지쳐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솔직하게 말해볼까요? 당신이 필요합니다. 생각나셨나요? Dear Lord, I'm weary today. I'm in need of you. 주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The Lord is my salvation. 시편 27편에 나오는 성경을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당신을 의지합니다. I put my trust in you. 당신의 온전한 뜻을 위해 저를 사용하십시오. Use me for your perfect will. 감사합니다.